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많은 분들이 이용 중이신 카드깡. 카드깡은 정말로 불법적인 면만 있는 걸까요? 오늘은 카드깡이 무엇인지, 법적인 측면은 어떤지, 그리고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를 찾는 여러분을 위해 정확하고 상세한 내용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카드깡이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해서 이는 신용카드를 통해 현금을 만들어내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신용카드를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 구매에 사용하지만 카드깡은 이러한 카드의 기능을 넘어 현금을 생성하는 방법으로 이용됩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 신용카드를 시간을 빌려주는 마법의 시계에 비유해봅시다. 이 마법의 시계는 우리에게 미래의 돈을 미리 쓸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하지만 이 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카드깡도 이와 유사하게 작동하며 잘 활용하면 유용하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카드깡의 법적 측면 합법 혹은 불법. 그렇다면 카드깡은 법적으로 어떻게 다뤄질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카드깡 자체는 법적으로 금지된 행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사기나 부정행위를 저지르면 법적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카드깡을 이용할 때는 법적인 측면을 주의 깊게 고려해야 합니다. 카드깡의 장단점 혜택과 위험 사이에서 다음으로 카드깡의 장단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카드깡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현금 확보입니다. 특히 긴급한 재정 상황에서 적절한 해결책이 될 수 있죠. 하지만 이와 동시에 높은 수수료, 신용도 하락 등의 위험도 따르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카드깡을 사람들이 진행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카드깡은 긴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치 중고거래 플랫폼을 통해 즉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것처럼 카드깡을 통해 신속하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금융기관의 대출 심사가 거절되었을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또 다른 이유는 포인트나 마일리지 적립입니다. 카드깡을 통한 거래로 포인트나 마일리지를 쌓을 수 있으며 이는 나중에 다른 혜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카드깡을 진행하기 전 주의사항과 안전한 업체를 구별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카드깡은 사실상 빚을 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갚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진행해야 합니다. 또한 카드깡으로 발생하는 이자 부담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이자는 처음엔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사별 규정이 다르니 이를 잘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신한카드와 삼성카드의 규정은 서로 다를 수 있으니 자신이 사용하는 카드사의 규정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드깡이 사기나 부정행위에 이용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법적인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으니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안전한 카드깡 업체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업체의 평판을 확인하세요. 이전 고객들의 후기나 평점은 업체의 신뢰도를 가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업체가 제공하는 서비스의 세부 내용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감춰진 비용이나 이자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죠. 마지막으로 카드사와의 협약 여부를 확인하는 것도 중요한 팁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카드나 비씨카드와 같은 대형 카드사와 협약을 맺은 업체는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카드깡을 통해 급전을 마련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카드깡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카드깡은 현명하게 이용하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잘못 이용하면 큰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 공유드린 팁들을 잘 기억하시고 현명하게 카드깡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고 빠른 비상금 대출 만능 티켓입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는데요. 그럴 때 대출을 받자니 까다로운 심사와 한도 때문에 금방 돈을 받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빌리자니 관계가 멀어질 것 같아 걱정이셨을 텐데요. 이제 걱정은 그만. 비상금 대출 업체 만능 티켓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현금을 구할 수 있습니다. 만능 티켓은 소액결제 한도, 신용카드 한도, 정보이용료 한도, 상품권 매매 매입을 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 만능 티켓에서 어떻게 현금화가 진행되는지 과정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신용카드, 소액결제, 정보이용료 중 결제수단을 선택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한 뒤 일정 수수료를 제외하고 모바일 상품권을 즉시 매입하여 오 분 내로 송금드리는 방식입니다. 재방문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삼만 명 이상이 이용 중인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정식 사업자 등록업체. 저희 만능티켓은 오 년 이상 최고 매입률, 빠른 거래, 안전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능티켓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연중 무휴로 친절한 상담사가 상시 대기 중이며
전화 상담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의 전화번호 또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검색하여 카카오톡 상담 요청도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만능티켓을 검색하여 자세한 사항을 확인해 보세요.